맞아 맞아.
안 돼, 안 돼.
아, 진짜 하지 마요.
진짜 하지 마세요.
진짜 하지 마.
진짜
하지 마, 하지 마.
천장 머리카락 있는 거 아니야?
진짜 나 화내. 진짜 하지 마.
Trick or treat.
<laughs> 진짜 하지 마. 하지 마.
괜찮겠어?
지연이 괜찮겠어?
나보단 지연이가 걱정이지. 난 솔직히 이런 건 안 나 예린은 안 무서워해.
둘 다 걱정인데.
친구가 다 해줘.
아, 좋은 친구.
다 풀고 다 해줘. 그때 컨셉.
온몸에 소름이 돋는답니다. 그 여잔 대체 무슨 원한이 있길래 그날 창문을 그렇게 두드렸던 걸까요?
아, 진짜.
아우.
아니, 다른 말인데 이거 BGM 제대로 들은 사람.
진짜 오늘 조금 심했어. 와, 몸이 하나도 안 움직이고. 그러지 마세요.
서연이가
왜 나야?
진짜
너가 나랑 룸메이트니까.
룸메?
아,
지금 아, 기억난다.
지금 숙소에 서연이가 이렇게 해서 자꾸 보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잠결에 근데 몸이 그냥 피곤해서 저는 꿈인지도 몰랐어요.
아이 진짜 왜 그러세요?
얘기 안 할 거예요. 그 마지막 사연은 또 안 읽은 멤버 있나요?
혜원이 읽었나?
지헌이가 한번 읽어볼까?
좋아요.
지헌이 읽었나?
괜찮겠어?
짧대.
짧아 짧아. 지헌이 한번 도전해봐.
할 수 있어.
나 진짜 오늘 잠 못 자.
아, 짧대 짧대 한번 해봐.
진짜 못 자.
알았어, 알았어.
그 사실이 너무 무서워서 아직 잠을 못 자고 있답니다.
<laughs>
제발 저 좀 살려주세요.
그때 내 얼굴 같아.